안녕하세요. 지경솔루텍의 심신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체 부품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트 환경을 열어주시고요. 베이스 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돌출 명령어를 누르고 엑스와이 평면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그리기 그룹에 있는 중심으로 직사각형 생성을 이용해서 중심으로부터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스마트 치수로 라인의 치수를 육십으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세로 치수도 이제 육십인데, 어, 스마트 치수 이용해서 바로 육십 해도 상관없는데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관계 생성 그룹에 보게 되면 같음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같음을 이용해서 이쪽 치수의 요소와 오른쪽에 있는 치수 요소를 같게 하겠다 선택하게 되면 두 개의 치수가 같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같음으로 하게 되면은 제가 하나의 치수만 변경을 해도 같이 치수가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스케치 닫기를 누르시고 대칭 범위는, 어, 대칭 범위를 이용을 해서 거리값을 백십만큼 돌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라운딩 명령어를 선택을 하시고 반경값은 팔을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신 다음에 라운딩을 줄 모서리를 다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네 개와 아래쪽 네 개, 총 네, 여덟 개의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수용 버튼 미리 보기 마침까지 하시게 되면 라운딩이 적용이 됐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솔리드에서 쉘이라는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쉘이라는 거를 보시게 되면 열린 면을 생성을 합니다. 어떤 지정한 두께의 벽과 열린 면을 생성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쉘을 이용해서요. 제가 공통 두께를 오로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세요. 그러면 열릴 파트의 면을 선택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형상을 회전해서 아래쪽 면을 선택을 하시고 수용 버튼 미리 보기 하게 되면은 벽의 두께 오만큼 안쪽으로 형상이 컷아웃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쉘 명령어를 한 번 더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제 파일을 여시고요. 자, 이런 형상에서 제가 쉘, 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쉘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떤 벽의 두께를 정의해서 속이 빈 부품을 만드는 명령어예요.
자, 첫 번째 공통 두께라고 해서 이제 두께를 설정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두 번째 열린 면이라는 거는 이제 어느 면에서 제거를 할 건지 오픈되어 있는 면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세 번째 고유 두께라는 거는 사용자가 원하는 두께의 면을 따로 지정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럼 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값을 제가 영 점 이로 입력을 한번 하고요. 엔터를 누르고 열릴 면을 선택하고 미리 보기 하게 되면은 자, 일정한 영 점 이의 두께 값으로 면이 컷아웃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안쪽 offset, 대칭, 바깥쪽 offset이 있는데 바깥쪽으로 하게 되면 지금 영 점 이만큼 이제 커지는 거겠죠. 안쪽, 대칭 이렇게 총 세 가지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유 두께를 하게 되면요. 제가 쉘을 지우고 고유 두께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쉘을 이용해서 두께를 영 점 이로 놓고 자, 고유 두께를 놓고 미리 보기 하게 되면 자, 열린 면을 지정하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은 투명하게 보이는 거 보실 수 있죠. 영 점 이만큼 안쪽으로 이제 안쪽에 컷아웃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쉘이라는 명령어는 내가 원하는 벽의 두께를 주어서 열린 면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다시 형상으로 넘어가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돌출 명령어 눌러서 아래쪽 평면을 잡아주시고 그리기 그룹에서 중심으로 직사각형 생성을 이용해서 자, 중심으로부터 사각형을 그려주세요. 다음 스마트 치수 이용해서 치수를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백이십, 백. 그 다음에 저희가 저번 시간에 포함이라는 명령어, 스케치의 투영이라는 명령어 배웠는데 기억나시나요? 그리기 그룹에서 스케치의 투영 명령어를 이용해서 자, 외곽선의 모서리를 따올 수 있는 기능을 한번 해봤죠. 자, 한 번에 따오기 위해서 단일면을 이용해서 외곽 테두리를 따오겠습니다. 다음에 스케치 닫기를 누르고 지금 대칭적으로 돌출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대칭 범위를 끄고 자, 한쪽 방향으로 제가 위쪽으로 십만큼 돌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운딩 명령어를 선택을 하시고 라운딩 값은 십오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방금 그렸던 직사각형에서 네 개의 모서리를 라운딩을 적용을 해주세요.
그 다음 수용 버튼 누르고 미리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라운딩이 완성이 되죠. 근데 반경값이 다른 어떤 모서리에 또 라운딩을 주기 위해서 바로 생성하실 수가 있어요. 굳이 라운딩 명령을 다시 누르고 들어와서 하는 게 아니라, 자, 이쪽은 십오로 주었죠. 그 다음 나머지는 뭐 다른 반경, 반경값에 적용을 하겠다 해서 삼을 입력하고 역시 라운딩 줄 모서리를 선택하면 한 번에 반경값이 다른 라운딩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 하게 되면 음, 제가 다시 해볼게요. 십오로 네 개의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수용 버튼, 그 다음에 반경값 삼 입력하고 안쪽 모서리, 제가 아까 수용 버튼을 안 눌렀네요. 수용을 누르고 미리 보기 하게 되면 한 번에 라운딩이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다음에 다시 돌출 명령어 이용해서 이번에는 일치평면이 아닌 평행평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 평면으로부터 거리를 십오만큼 엔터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렇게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는 방향으로 놓고 선택해 주시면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리기 그룹에 있는 중심점 이용 원을 이용해서 중심으로부터 직경 오십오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다음에 이 원과 아래 선 사이의 거리는 오십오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그리셨으면 스케치 닫기 누르시고, 자, 이쪽으로 제가 전체 다 이렇게 돌출을 할 거예요. 따라서 돌출 옵션에서 다음 면까지를 이용해서 자, 안쪽에는 면까지 부드럽게 돌출을 하겠다. 선택하게 되면 돌출이 완성이 됐죠. 다음에 구멍 명령어 선택하시고 역시 오른쪽에 있는 평면을 잡아주세요. 구멍의 값을 정의하기 위해서 구멍형 옵션에서 맨 왼쪽에 있는 구멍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 자, counter bore 형식의 구멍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nter bore를 선택을 하고, 자, 직경 삼십오, 십칠, 삼십. 그 다음에 시작 모따기를 제가 일이랑 사십오 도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확인 누르고 중심에 구멍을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스케치 닫기 하게 되면 counter bore 구멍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멍 하나 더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평면을 잡고요.
어, 참조선 하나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기 그룹에서 중심점 이용 원을 이용해서 중심으로부터 직경 사십오짜리 참조선을 하나 생성을 해주세요. 자, 참조선, 참조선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그리기 그룹에 있는 컨스트럭션으로 변경하시면 되겠죠. 컨스트럭션 이용해서 선 선택하면 자, 이 점 쇄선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 명령어를 이용해서 자, 라인 두 개를 이렇게 생성을 하나 해주세요. 다음에 각도를 정의하기 위해서 치수 그룹에 있는 요소 간 각도를 이용해서 이 라인과 아래에 있는 라인 사이의 각도를 사십오 도로 배치해주세요. 다음 구멍을 추가하기 위해서 형상 그룹에 있는 구멍형 원을 선택을 해주시고 옵션에서 이번에는 thread로 엠 사짜리 구멍을 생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멍 깊이 십이와 바닥면 각도, V 각도를 추가를 할게요. 확인 누르고 자, 이 지점에 구멍을 선택해 주세요. 배치하셨으면은 스케치 닫기 눌러서 구멍 완성된 거 보실 수가 있, 있고요. 자, 구멍 하나 뚫었기 때문에 방금 배웠던 그 자, 구멍을 하나 뚫었기 때문에 어제 배웠던 패턴 그룹에 있는 원형 패턴을 이용해서 패턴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명령어 누르고 패턴 쉽게 형상 선택하고 수정 버튼. 다음 패턴 쉽게 형상의 평면을 잡아주세요. 다음에 형상 그룹에서 원형 패턴 이용해서 중심으로부터 구멍의 중심까지 패턴 생성해 주시고 역시 방향성 선택하고요. 자, 패턴의 개수는 네 개로 패턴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치 닫기 하게 되면 패턴 네 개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돌출 형상의 라운딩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라운딩 명령을 이용해서 반경값 삼을 입력해 주시고 라운딩 줄 모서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립 명령어를 이용해서 보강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쉘 아래에 있는 립 명령어 선택을 하시고, 자, 립 명령은 평행평면이 기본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일치평면으로 바꿔주신 후에 Pathfinder에서 기본 참조 평면을 켜주세요.
다음 엑스제트 평면을 잡아주시고 저랑 동일하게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하나 생성을 하고 스마트 치수 이용해서 이 선과 이 라인 포인트의 사이의 거리를 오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스마트 치수 이용해서 역시 라인을 선택하고 키보드 에이 버튼 눌러서 각도 값은 이십구 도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셨으면 스케치 닫기를 누르시고, 자, 위쪽에 명령몽창 보면 두께라고 나와 있죠? 제가 두께 값을 육으로 입력한 후 키보드 탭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두께값 육, 육이, 어, 적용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마우스 방향을 아래쪽으로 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형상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선택하게 되면 립 형상이 완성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아래쪽에 립도 한 개 더 생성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 아래 립 명령을 누르고 평면을 잡아주세요. 다음에 선 이용해서 아래쪽에 라인을 하나 생성을 해주시고 거리 값은 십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스케치 닫기 하시고 역시 두께는 육으로 입력하고 키보드 탭키 누르고 안쪽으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방금 생성한 립 명령어에 라운딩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딩 명령어 선택하고 반경 값은 삼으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라운딩을 줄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네 곳을 선택하고 수용 버튼 미리 보기 하시면 되고요. 다음 역시 바로 라운딩을 생성하기 위해서 이번에 반경 값을 일 점 오를 입력을 해주시고 모서리를 선택해주세요. 다음 수용 버튼 미리 보기 하시게 되면 라운딩이 전체 완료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형상을 다 생성을 했는데 왼쪽에도 동일하게 형상을 생성해야 돼요. 자, 이때는 바로 오른쪽에 있는 형상들을 다 미러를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 미러를 이용해서 돌출 삼 번부터 전체적으로 선, 전체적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미러할 요소를 선택하고 수용 버튼 누르고 미러를 할 평면을 선택해 주시면 왼쪽에도 동일하게 미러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 미러를 완성하셨으면 자, 이번에 위쪽에 돌출 형상을 만들겠습니다. 돌출 명령어 누르고 위쪽 평면을 잡아주신 다음에 중심으로부터 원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원의 치수는 삼십오 맞춰주시고, 자, 한정 범위를 이용해서 위쪽으로 오만큼 돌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역시 라운딩 명령어 이용해서 반경값을 삼으로 입력한 후에 방금 돌출한 형상에 대해서 라운딩을 적용을 해주세요. 다음에 구멍 명령어를 이용해서 자, 위쪽 평면을 잡아주신 다음에 구멍 옵션에서 이번에 단순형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직경 이십사짜리와 자, 모따기, 시작 모따기만 배치를 할게요. 원의 중심에 구멍을 놓고 스케치 닫기 하시면은 구멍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돌출 명령을 눌러서 이번에는 자, 위쪽 평면을 잡아주신 후 자, 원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중심점 이용 원을 이용해서 자, 이 라운딩 위에 마우스를 한번 올려놓게 되면 이 라운딩 원의 중심 포인트가 잡히게 되죠. 자, 이 중심으로부터 원을 생성을 하는데 십오짜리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사십오. 자, 하셨으면은 스케치 닫기 누르시고 위쪽으로 이만큼 돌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멍 명령 이용해서 위쪽에 평면 잡고 직경 육 점 육짜리 구멍을 생성을 해주세요. 육 점 육 구멍 중심에 배치하고 뚫으시면 되고요. 하셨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라운드 이용해서 이번에는 반경값 이로 아래쪽 평면을 잡아주세요. 다음에 이 형상을 역시 평면에 네 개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패턴 명령을 이용해서 패턴 하겠습니다. 패턴 이용해서 자, 패턴식의 형상을 라운드랑 구멍이랑 돌출까지 선택을 하시고요. 수형 버튼 누르고 위쪽에 평면 잡은 다음에 직사각형 패턴을 이용해서 자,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사각형을 일단 임의로 하나 그리세요. 자, 그릴 때 지금 요 선에 맞춰서 그리시면 되고요. 자, 이 깊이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포인트, 자, 여기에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X축으로 두 개, Y축으로 두 개 하시면 되겠죠? 스케치 닫기 하셔서 직사각형 패턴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라운딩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반경값 삼을 입력을 하시고 위쪽에 모서리를 선택을 해서 한 번에 라운딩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립를 하나 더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 아래 립 명령어 눌러서 일치 평면으로 바꾸신 후 가운데 있는 와이제트 평면을 잡아주세요. 다음 선을 이용해서 라인을 하나 임의로 그리겠습니다. 다음 스마트 치수 이용해서 자, 이 선과 왼쪽인 라인 사이의 거리를 오로 맞춰주시고 다음 선을 선택하고 키보드 A 버튼을 눌러서 각도 치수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각도 값은 십으로 적용해 주시면 돼요. 자, 스케치 닫기 하시고 두께는 육 한번 입력을 하고 키보드 탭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인식이 한번 되니까요. 자, 그 다음 립을 생성할 방향 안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라운딩 명령어 이용해서 반경값 삼으로 안쪽에 모서리를 라운딩을 해주세요. 다음 다시 이번에는 일 점 오의 반경값으로 모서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오른쪽에도 립를 생성하기 위해서 미러 하시면 되겠죠? 미러 버튼 이용해서 미러할 요소 라운딩과 립를 선택해주세요. 다음 수용 버튼 누르고 어느 평면을 기준으로 미러할 건지 엑스제트 평면을 선택해주시면 오른쪽에도 동일하게 미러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따기를 하기 위해서 라운딩 명령 아래에 있는 모따기 명령을 이용하고 값은 영 점 이로 입력을 해주세요. 그 다음 모서리는 자, 위쪽의 라인과 오른쪽 두 개의 원, 그 다음 아래쪽 면하고 컷아웃된 면까지 영 점 이만, 영 점 이만큼 모따기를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체 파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왼쪽 응용 프로그램에서 다른 이름을 저장해서 본체로 저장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제일 복잡한 본체 형상에 대해서 같이 한번 그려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엔지니어링 레퍼런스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spur gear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